활기가 가득한 거리. 얼핏 보면 외국 같기도 한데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여기는 바로 대한민국 명동입니다. 근현대 서울문화 금융의 중심지였던 이곳은 문화, 관광, 쇼핑 등 서울의 유행을 선도하는 대표적인 관광 특구입니다. 명동의 이름 유래를 알기 위해선 조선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해요. 조선 초기 한양은 북부, 남부, 동부, 중부, 서부 등 다섯 개 부로 나뉘어 있었고 부 아래 방이 설치돼 있었습니다. 오늘의 답사지 명동은 한성부 남부 명례방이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에 남촌으로 불리며 일본 상인들의 중심지가 형성되었습니다. 백 년이 지난 지금도 명동거리 곳곳에는 일제강점기의 흔적이 남아있었습니다. 어두운 역사의 순간을 견디고 오늘을 지키고 있는 이곳 명동의 백 년 전 시간을 따라 답사를 떠나보실까요? 오늘 답사의 출발지는 서울중앙우체국 옆 작은 길, 충무로 일가의 시작점입니다. 진고개는 청계천과 광희문 사이에 있던 고개의 이름입니다. 비만 오면 물이 넘쳐 땅이 질척이고 통행이 어려워져 붙게 된 이름입니다. 남산골 선비하면 딸깍발이라는 별명이 있는데 나막신을 신고 진고개를 걷던 선비들의 모습을 비유한 말입니다. 조선시대 진고개로 불렸던 이곳은 일제강점기의 본정, 즉 혼마치라 불렸습니다. 광복 이후 일본식 가로명을 정리하며 오늘날 충무로가 되었습니다. 천팔백팔십이 년 외국인 거주가 허용되면서 남산 위주로 중국인과 일본인들이 모여들었고 가옥과 상가, 학교가 들어섰습니다. 오늘 답사할 명동 일대에는 세로로 길고 좁은 형태의 일본식 상점가가 잔뜩 들어섰습니다.
안경, 맥주, 담배 등 서양식 물건들을 파는 잡화점과 카페와 다방, 사진관, 극장 등이 줄줄이 들어섰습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의 진고개는 일본인을 위한 번화가, 혼마치가 되었습니다. 광복이 되며 진고개를 넘어 남산 기슭까지 빼곡히 채운 일본의 흔적들은 많이 사라졌지만 군데군데 남아있답니다. 두 번째 답사지는 천구백삼십육 년에 건립된 명동예술극장입니다. 지금의 명동예술극장이 되기까지 지나쳐온 여러 개의 이름들이 세월의 흔적을 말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극장은 천구백삼십육 년 일본 이름 메이지좌, 즉 명치좌라는 이름으로 문을 열었습니다. 당시 연극과 영화 등을 관람하던 일본인들이 주로 찾는 극장이었다고 합니다. 광복 이후에는 국제극장, 시공관으로 불리며 연극과 예술을 사랑하던 이들의 아지트가 되어주기도 했습니다. 천구백오십칠 년부터 이곳은 국립극장으로 사용되다가 천구백칠십삼 년 장충동에 새로운 국립극장이 세워지면서 천구백칠십오 년에는 민간에 매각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이천구 년 국립명동예술극장으로 다시 개관한 이후 현재까지 대한민국 근현대 문화예술 공간으로서 살아있는 전설과도 같은 곳입니다. 세 번째 답사지는 한국은행 앞 광장입니다. 일제강점기 조선은행 앞이란 뜻의 선은전 광장으로 불리던 곳입니다. 선은전 광장은 조선은행, 경성우편국, 조선저축은행, 미쓰코시 백화점 등이 있던 중심거리였습니다. 미쓰코시 백화점 바로 옆에는 본정경찰서가 자리했다가 조선저축은행이 들어섰고 광복 이후 제일은행 본점이 되었습니다. 명동에는 여러 은행들의 본점과 증권거래소, 증권사가 자리하며 칠팔십 년대 서울의 금융 일 번지라 불리기도 했습니다.
명동하면 쇼핑 천국이라 상징된 것은 천구백삼십 년에 생긴 미쓰코시 백화점이 시작점입니다. 미쓰코시 백화점 경성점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으로 지어진 조선 최초의 근대적 백화점이었습니다. 이후 주변에 오늘날 롯데백화점, 영프라자인 조지아 백화점, 혼마치의 상가 등 상업시설이 집중되었습니다. 명동역에서 을지로 입구역까지 형성된 명동거리는 관광객들의 필수 코스가 되었습니다. 한국은행 광장 앞 로터리에는 천구백칠십팔 년 이일영 조각가가 설계한 분수탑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에도 그 자리에 분수탑이 있었지만 광복 이후 새롭게 만들었다고 하네요. 서쪽으로 서울역, 동쪽으로 시청과 만나는 이 로터리는 사람들이 오갔던 당시 경성의 풍경을 상상하게 합니다. 마지막 답사지는 옛 서울역인 문화역 서울 이팔사입니다. 문화역 서울 이팔사는 천구백 년 칠월 경인철도를 개통하며 생긴 남대문 정거장이 시초입니다. 천구백이십삼 년 건물을 키워 새로 만들며 경성역이라는 이름을 갖게 되었는데요. 일본인 츠카모토 야스시가 만들 설계한 붉은색 벽돌의 건물은 천구백이십오 년 구월 조선신궁의 신체를 모셔오는 의식을 기념해 준공되었습니다. 침략의 상징인 조선신궁 개관을 기념해 만들어졌지만 근대 경성으로 들어오는 관문이기도 했습니다. 광복 이후 서울로 상경하던 젊은이들로 북적였던 이곳은 각종 패션쇼와 전시회가 열리는 문화역 서울 이팔사로 다시 태어나게 되었습니다. 진고개에서 본정까지 명동의 오랜 역사를 따라가는 길은 조금 낯선 풍경이었습니다. 익숙하게 지나왔던 명동거리가 특별하게 느껴지면서 발길을 더 머무르게 합니다.
어두웠던 시간도 있었지만 오늘날 서울 사람들과 서울을 찾는 사람들의 즐거움으로 명동의 시간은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 역사를 함께 생각하며 오늘을 기록합니다.